깨달음이란 것은 여러분, 깨달음이란 어떤 무형의 존재를 만들어 놓고 이루려 하지 마세요. 내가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이 거짓되고 무상한 이 모든 현상에 대해서 이것이 거짓되고 무상하다는 것을 사실 그대로 명확히 알고 거기에 내가 유린되지 않으면 그것이 깨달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속에서 사랑의 꽃을 피워서 중생을 구제하는 것, 이것이 바로 보살의 깨달음입니다. 정말로 이 마음, 그 늙음과 병듦과 죽음의 고통을 영원히 없애버리고 떠나는 것은 소승 아라한의 깨달음이고, 이 고통 속에서 중생의 고통을 생각하면서 그 고통을 그 고통에 전복되지 않는 자, 이가 바로 보살의 깨달은 경계요. 깨달음이 뭡니까? 여러분 공연히 이 도리는 하늘이 알지 못하고 아무 소용없는 거야. 이거 허풍 떠는 거야. 이거는 말을 해도 그렇지고 그런 그 바람에 떠다니는 그 풍선 같은 그런 자꾸 그 법문 듣고 하면 못 써. 허파에 바람 들어. 이 낮 그러면서 온갖 그런 뭡니까? 하면서 무아를 깨달았다. 뭘? 손가락 한번 찔러버리면 그 선정이란 거 다 무너지는데, 칭찬과 비방의 말 한마디에 다 무너져 버리는 거를 뭘 얻었다는 겁니까? 환상에 사로잡힌 거예요. 보살의 깨달음은 이런 것입니다. 깨달음도 방편이에요, 여러분. 궁극이 아니에요. 깨달음은 일어나는 모든 헛된 현상에 유린되지 깨달음을 얻으면 그런 유린당하는 불행이 없기 때문에 깨달음을 얻는 거야. 근데 보살은 뭡니까? 중생에 대한 사랑의 힘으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고통스러운 현상에 유린되지 않아. 이것이 보살의 깨달음이에요, 여러분. 한번 앉아가 입에 거무줄 치는 것도 몰랐다. 이건 언젠간 알 거예요, 그거. 앉아가 있으면 나는 하루 종일 있어도 몰라. 언젠간 알 거예요. 그런 거는 그 깨달음 아니에요. 잠시 정신 상태가 현재 요 경계하고 좀 유리된 상태야. 언젠가 그 유리된 상태에서 돌아올 겁니다. 돌아오면 옛날과 똑같이 일 겪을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렇대다. 앉아 있다가 허공이 무너지는 경계를 마주했대요. 내가 허공 다시 생겼지 했어.
이와 같이 하지 않으면 수행을 해도 이익이 없습니다. 이런 보살의 깨달음은 소승 아라한의 깨달음하고 다르다는 거 알죠? 이런 깨달음을 이게 위대한 깨달음이고 이것이 아뇩다라 삼략 삼보리 완전한 깨달음이야. 이런 깨달음을 얻지 못했다면 잠시 잠시 뭐 어떤 특별한 방법에 의해서 잠시 잠시 자기 조그만 이 마음의 평온을 맛보고 맛보고 한다면 그것은 그런 수행을 해도 이익이 없어. 이와 같이 하지 않으면 수행을 해도 이익이 없습니다. 비유하면 원수를 이기려면 무엇이 원수입니까? 중생이 겪는 생로병사가 원수예요. 그 원수를 이기면 용맹이 있어야 합니다. 무엇이 용맹은 힘이죠. 보살은 무슨 힘으로? 사랑의 힘으로. 이와 같이 늙음과 병들과 죽음을 모두 없앤 이를 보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보살의 삶이 숙연치 않습니까? 병든 보살은 또 이런 생각을 해야 합니다. 나의 병이 참으로 있는 것이 아니듯이 중생의 병도 정말 있는 것은 아니다. 이 몸이란 것도 이미 거짓된 것이고 이 거짓된 것에 뭐가 붙어 있다는 거야. 거짓된 것이 일으킨 현상도 거짓된 거야. 그런데 우리 중생은 그 거짓된 것에 고통스러워하고 있어. 그걸 내가 빨리 벗겨줘야 돼. 이렇게 바라볼 때 만약 중생에 대한 애착이 일어나면 즉시 버려야 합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 보살이 번뇌를 제거하고 자비를 일으켜야 하지만 애착은 나고 죽음에 대하여 싫증이 일어나게 하기 때문입니다. 애착이란 것은 뭘 꽉 쥐고 있는 마음이야. 애착심은 뭐 꽉 쥐고 있으면 언젠가 손에 힘이 떨어지고 아프죠. 여러분은 지독하게 뭔가를 애착하고 있죠. 그러다가 반드시 애착은 반드시 지치게 만듭니다. 지치고 내 애착하는 대상을 언젠가는 짐스러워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말 잘하잖아, 여러분도. 이제 모든 거 내려놓고 나도 내 인생 살아야지. 이미 힘이 들었다는 거야. 근데 보살은 무량억급을 중생을 계속 업고 다녀야 할 사람이야. 그 애착이 일어나면 언젠가는 이는 지쳐. 지치면은 싫어. 내가 지친데 내 어깨에 걸려있는 걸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언제나 힘이 생생해야 돼요. 힘이 생생하려면 마음이 언제나 팍팍팍 팔팔하게 살아있으려면은 애착을 하지 않아야 돼요. 안 그러면 마음이 지쳐. 자, 애착은 나고 죽음에 대하여 싫증이 일어나게 하기 때문입니다. 애착을 버리면 싫증이 생기지 않고 어떤 세상에 태어나든 애착으로 인해 마음이 잘못되는 일이 없습니다. 마음이 잘못된다는 것은 뭡니까? 중생에 대한 사랑이 줄어드는 거야. 이거보다 더 잘못되는 <laughs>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잘못된 일은 내 마음속에서 세상에 대한 사랑이 식어가는 거예요. 이럴 때 나는 황무지가 돼가고 악업을 짓고 나는 고통을 향해서 움직일 겁니다. 그리하여 늙음과 병들과 죽음에 얽매임이 없어서 그 세상의 얽매임이 애착이 얽매이는 겁니다. 중생을 위하여 가르침의 말을 하여 얽매임에서 벗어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애착심이 없어야. 나는 애착을 남아 애착의 대상에 내가 묶이는 현상이에요. 내가 묶여 있으면서 어떻게 누구를 풀어줄 수가 있겠습니까?